안녕하십니까, 김준석 해설위원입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천오백만 원, 이 돈은 어떤 의미입니까? 누군가에게는 중고차 한 대 값일 수도 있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작은 전셋집의 보증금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축구의 젊은 재능 단자키 리쿠에게 이 돈은 자신의 축구 인생 전부와 명예를 맞바꾼 대가였습니다. 일본은 늘 자신들의 시스템 축구와 강철 같은 규율을 자랑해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그 견고해 보이던 시스템이 어떻게 자기 스스로가 키워낸 선수를 지켜주지 못했는지 그 비극의 민낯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이 충격적인 몰락은 우리가 영원한 라이벌로 여기는 일본 축구 내면에 숨겨진 치명적인 약점에 대해 과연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것일까요? 단자키 리쿠, 이 이름은 결코 무명이 아닙니다. 일본 고교 축구의 최고 명문으로 꼽히는 아오모리 야마다 고교의 에이스로서 전국 선수권을 무려 두 번이나 제패했던 스타 플레이어였고, 잠시나마 스코틀랜드 무대를 밟으며 유럽 축구의 공기를 마셔보기도 했던 일본 축구가 기대를 걸었던 재능이었습니다. 그런데 불과 며칠 전 호주와 일본 축구계가 발칵 뒤집히는 사건이 터졌습니다. 단자키가 동료 일본인 선수인 히라야마 유타와 함께 호주 법정에서 승부 조작 혐의를 인정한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경기의 승패를 조작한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 더 교묘하고 어쩌면 더 비열한 방식이었습니다. 바로 불법 베팅 시장을 조작하기 위해 경기 중 고의로 옐로 카드를 받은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은 그라운드 위에서 실력이 부족해 벌어진 패배가 아닙니다. 이것은 축구의 가장 신성한 가치를 정면으로 배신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벌어진 추악한 범죄입니다. 우선 그 어떤 동정론이나 배경 설명에 앞서 이것 하나는 망치로 못을 박듯 분명해야 합니다. 이 행위는 그 어떤 변명으로도 포장할 수 없는 한 개인의 도덕성이 완벽하게 무너져 내린 사건입니다. 첫째, 이것은 스포츠맨십의 심장을 겨눈 배신입니다. 축구 팬들은 선수의 화려한 플레이에만 열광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구십 분이라는 시간 동안 선수들이 쏟아내는 순수한 땀과 투지, 그리고 정정당당한 승부에 감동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의 태클은 전술적인 판단이 아니었습니다. 승리를 위한 희생도 아니었습니다. 오로지 자신의 계좌에 돈을 채우기 위한 계획된 사기 행위였습니다. 그는 돈을 내고 경기장을 찾은 팬들의 순수한 열정을 우롱했고, 승리를 위해 함께 뛰던 동료들의 땀을 배신했으며, 무엇보다 축구 선수의 꿈을 꾸었던 어린 시절에 자기 자신을 처참하게 짓밟았습니다. 둘째, 우리 가슴에 분노와 함께 깊은 씁쓸함을 남기는 것, 바로 고작 천오백만 원이라는 액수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축구 선수 한 명을 키워내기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갑니까? 수십 년간의 피와 땀, 가족들의 희생, 그 모든 것이 쌓여 만들어진 프로 선수라는 이름과 그 미래의 가치가 고작 중고차 한 대 값에 팔려나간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어리석은 선택이 아닙니다.
불확실하지만 위대한 꿈보다 확실하지만 비참한 현실을 택한 한 인간의 가치관이 얼마나 처참하게 붕괴했는지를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당장의 돈이 미래의 명예보다 중요하다는 가장 위험하고 독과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셋째, 이 비극은 가장 가까워야 할 친구가 공범이었기에 더욱 암울하고 잔인합니다. 진정한 친구라면 잘못된 길의 입구에서 멱살을 잡고서라도 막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 정신 차려라, 이건 아니다라고 소리쳐야 하는 것 아닙니까? 하지만 그들은 서로를 절망의 늪에서 끌어내 죽이는커녕 오히려 서로의 등을 떠밀며 더 깊은 구렁텅이로 함께 빠져들었습니다. 이것은 절망이라는 감정이 얼마나 쉽게 전염되고 한 사람의 비뚤어진 욕망이 주변 사람까지 어떻게 파멸로 이끄는지를 보여주는 비극적인 자화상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단자키 개인에게만 손가락질하며 썩은 사과라고 비난을 퍼붓는 것으로 이 사건을 끝내도 정말 괜찮은 걸까요? 만약 그렇게만 본다면 우리는 이 비극의 거대한 진실 중 딱 절반만 보고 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야기는 단자키의 변호인이 법정에서 꺼내놓은 한마디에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바로 그의 소속팀이었던 웨스턴 유나이티드가 선수에게 수개월치 월급조차 제대로 지급하지 않았다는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급여 미지급, 이 단어가 수면 위로 떠오르는 순간 이 사건은 더 이상 한 명의 타락한 선수를 향한 단순한 흑백 논리로 설명할 수 없게 됩니다. 절대악으로만 보였던 그림에 회색빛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지기 시작한 겁니다. 요즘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선수가 무너지기 이전에 이미 시스템이 먼저 붕괴했다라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선수를 먼저 배신한 것은 바로 구단이었습니다. 프로 세계에서 급여 지급은 신뢰의 가장 기본이자 선수가 존재할 수 있는 최소한의 안전장치입니다. 그런데 구단이 이 기본적인 의무를 저버렸다는 것, 이것은 가장 극단적인 형태의 무책임이며 사실상 선수를 벼랑 끝으로 내몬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들의 개인적인 상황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단자키는 갓 태어난 아이와 아내를 부양해야 할 가장이었습니다. 공범인 히라야마는 축구만으로는 생계가 어려워 음식 배달 아르바이트를 병행해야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프로 선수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하루하루 생존을 위해 발버둥치는 평범한 생활인의 모습입니까? 시스템은 그들에게 프로라는 이름에 걸맞은 최소한의 환경조차 제공해주지 못했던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복잡하고 어려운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과연 진짜 희생양은 누구인가? 물론 단자키는 명백한 범죄자입니다. 그 사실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월급도 주지 않는 무책임한 구단과 재정 위기에 빠진 리그라는 썩어버린 시스템의 희생양이기도 합니다. 시스템이 선수를 보호하는 최소한의 울타리 역할을 포기했을 때 그 빈틈으로 천오백만 원이라는 유혹에 독버섯이 자라날 비옥한 토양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결국 이 사건은 일본 축구가 그동안 스스로를 포장해왔던 그 완벽하고 견고하다는 가면을 바로 자신들의 손으로 갈기갈기 찢어버린 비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객관적으로 인정할 것은 인정해야 합니다. 그들의 체계적인 리그 운영, 풀뿌리부터 시작되는 탄탄한 유소년 육성 시스템은 분명히 강하고 우리가 늘 주시하며 배워야 할 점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포장지 뒤에 어쩌면 온실 속 화초와 같은 치명적인 연약함이 숨겨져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이번 사건은 그들이 애써 외면해왔을지도 모를 바로 그 숨은 약점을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그 약점은 선수들의 기술이나 그라운드 위의 전술 같은 껍데기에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선수라는 한 인간의 가장 깊은 곳에 존재하는 정신력, 예측 불가능한 역경을 뚫고 나아가는 처절한 생존력의 문제였습니다. 이번 사건 언제나 완벽하게 짜인 시스템이라는 온실의 보호 속에서 정해진 매뉴얼대로 성장해온 그들의 엘리트 선수는 자신을 지켜주던 그 시스템이라는 온실의 유리가 깨지고 가족의 생계라는 차갑고 거친 비바람을 맨몸으로 맞닥뜨렸을 때 너무나도 허무하게, 너무나도 쉽게 부서져 내렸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머나먼 타지에서 언어의 장벽과 외로움, 때로는 인종차별의 서름 속에서도 진통제를 맞아가며 부상과 싸우고 어떻게든 살아남아 자신을 증명해 보이는 우리 한국 선수들의 모습을 얼마나 많이 지켜봐 왔습니까? 이것이 바로 위기 앞에서 맥없이 무너지는 엘리트와 오히려 위기를 밟고 더 단단하게 일어서는 투사의 근본적인 차이는 아닐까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그 어떤 시스템으로도 복제할 수 없는 우리가 그토록 자부심을 느끼는 대한민국 축구의 투혼 디엔에이의 진짜 실체는 아니겠습니까?
천오백만 원의 비극.
이 사건은 비단 호주 축구계에 남은 하나의 흉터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그 무엇보다 일본 축구 스스로의 심장을 향해 날아간 아주 뼈아픈 경고입니다. 결국 이 사건으로 무엇이 남았습니까? 한때 일본 축구의 미래로 불렸던 한 유망주의 재능이 처참하게 꺾였고 그의 꿈은 산산조각 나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비극은 우리 모두에게 다시 한번 일깨워 줍니다. 프로축구라는 거대한 세계는 단순히 재능 있는 선수들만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탄탄한 재정적 기반과 계약에 대한 철저한 존중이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단단한 토대 위에 세워져야만 한다는 냉정한 진실을 말입니다. 이것은 결국 절망의 끝에서 한 선수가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내렸고 시스템은 그를 바로 그 절망으로부터 지켜주지 못했던 우리 모두의 슬픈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에는 승자가 없습니다. 오직 패배자들과 산산조각난 꿈의 파편만이 남았을 뿐입니다. 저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심층 분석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해설위원 김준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